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디모데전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1장 11절 말씀 한 절만 보겠습니다. 신약성경 디모데전서 1장 11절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건전한 교훈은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복음에 맞는 것이어야 합니다. 나는 이 복음을 선포할 임무를 맡았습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말씀을 전해 주실 목사님은 이신형 목사님이십니다. 우리 일본 선교사로 파송받은 저희 교단 고신교단의 선교사들이 한 20가정 정도 이렇게 있습니다. 그 20가정 중에 일본 지역장으로서 또한 수고해 주십니다. 제가 에덴교회 오기 전에 오사카 살 때 1년 동안 우리 또 오사카 베델교회 담임하고 계신데 그 교회에서 또 협력 선교사로서 함께 섬겼는데 우리 목사님 언제 한번 우리 에덴교회 와주시나라고 목을 빼고 기다리고 있었는데 2년 반 지나고 오늘 드디어 와주셔가지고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많은 선교사님들 계시고 많은 목사님들 계시지만은 제가 만나본 목사님 중에 예수님을 가장 닮은 그런 목사님이십니다. 누가 십자가에 못 박아도 그 사람을 용서해 주시는 그런 정말 이게 마음이 예수님 같은 그런 마음을 가지신 우리 목사님이신데 오늘 여러분들에게 우리들에게 귀한 행복하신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서 귀한 말씀을 전해 주시겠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이 더 행복하신 것 같습니다. <laughs> 좋은 목사님 모시고 이렇게 행복한 예배를 드리고 있는 거 보니까 진짜 감사합니다. 저는 26년 전에, 만 26년 전에 우리 조광호 목사님 들어오시는 그 해에 조금 늦게 같이 들어왔습니다. 동경에 3년 있다가 오사카로 내려갔는데 우리 조병철 목사님이 비자를 연장해 주셔가지고 제가 오사카 가서 개척하게 되었습니다. 또 우리 에덴교회에서 초기에 개척할 때 도와주셨어요. 조금씩 도와주셨어요. 그래서 저는 에덴교회에 빚이 많습니다. 너무 감사하고 예, 제보고 <laughs> 예수님을 많이 닮았다 그러는데 우리 김영건 목사님이 참 좋으신 분입니다. 우리 김영건 목사님 같이 1년 지내보니까 아, 이거 정말 참 좋은 분이 밝고 또 이제 공부도 많이 하시고 저기 남아공에 가서 공부하시고 영국 가서도 공부하시고 아주 많은 경험을 갖고 계신데 지내보면 지내볼수록 진국이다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제가 얼마나 재밌은지 모르겠습니다. 같이 있으면서 마음이 기뻤습니다. 우리 고신 선교사들이 저는 참 자랑스럽습니다. 우리 고신 선교사들 대부분이 뭐 100%는 아니지만 그래도 말씀대로 살려고 하고 참 여기에 우리 할아버지 목사님 오셔가지고 시작한 이래로 우리 고신 선교사들이 한 사람씩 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일을 하는데 너무 진실하게 말씀대로 이렇게 하는 것을 보고 저도 많은 것을 깨닫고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저를 26년 동안 일본에 세워주신 것은 이 선교를 하는 것이 아니라 니를 선교해라 <laughs> 그렇게 배웠습니다. 아, 나를 선교해야 되는구나. 하나님이 나를 키우려고 그렇게 하셨구나. 인생을 배우게 하시고 키우셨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은 이 행복하신 하나님 하는 말씀 드리려고 합니다. 다 기도하겠습니다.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행복하시니 우리도 행복합니다. 하나님, 오늘 말씀 속에서 우리가 왜 행복해야 하는지를 깨닫도록 도와주시고 지금도 행복하지만 우리 에덴교회 성도들이 항상 행복하도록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은 행복하신 하나님이라고 말씀을 드리려고 하는데 행복하시다, 하나님이 행복하시다 좀 이상하지 않느냐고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하나님은 정말 거룩하신 하나님인데 거룩하시다, 거룩하시다 이렇게 말하는 것이 더 좋지 어떻게 하나님을 행복하시다고 말하는가, 조금 불경하지 않느냐 이렇게 생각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성도들이 이 일본 땅에 살면서 소수의 무리로서 살면 또 일본의 성도들이 적으니까 날마다 위축되고 마음이 오그라들어서 이렇게 살면 되겠는가? 우리가 이 땅에서도 행복하게 살아야 되는데 우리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잘못된 것인가? 우리는 성경에서 참된 행복을 잘 압니다. 이 세상 사람들이 추구하는 행복과 다른 행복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럼 행복을 어떻게 추구해야 할까? 항상 기뻐하라 해봅시다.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항상 기뻐하라는 말은 항상 행복하라는 말입니다. 항상 기뻐하라. 성경에는 보면요, 행복하라는 말하고 기뻐하라는 말하고요, 거기에 같은 말로 쓰인 것이 참 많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번역을 할 때도 마카리오스라는 말을 행복하다고 번역한 적도 있지만은 또 축복이라고 번역할 수도 있고요. 또 기쁘다고 번역할 수도 있고, 기쁜 소식이라고 하면은 우리 한번 생각해 봅시다. 복음 하면은 기쁜 소식이라고 하는데 사실은 행복하다는 소리 아닙니까? 우리가 기쁜 소식 할 때 그러면 예? 기음 이렇게 하든지 아닌데 복음 이렇게 하잖아요. 예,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이 성경 말씀을 번역할 때에 행복하다는 말을 기쁘다고 번역할 때도 있고 행복하다고 번역할 때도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럼 오늘 본문의 말씀에 한번 봅시다. 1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복되신 하나님의 영광. 아니, 행복하신 하나님의 영광 이렇게 하면 될 텐데 왜 복되신, 일본어 성경은 뭐라고 했어요? 같이 돼 있는 거 있습니까? 뭐라고 돼 있어요? 한번 읽어보세요. 뭐라고 돼 있어요? 祝福に満ちた神の栄光の福音. 예? 祝福に満ちた. 그렇지만은 이 말을 아무리 생각해봐도 이해가 안 됩니다. 좀 어렵습니다. 이해가 안 되고. 祝福に満ちた. 여러분, 그 말을 바꿔서 해보십시오. 행복하신 하나님의 영광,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말이 통합니다. 아, 그렇구나. 그 말을 우리가 잘 알기 위해서요, 우리가 마태복음 5장을 보면 알 수 있어요. 5장 3절부터 한번 봅시다. 마태복음 5장 3절. 마태복음 5장 3절. 거기에요, 우리가 거기에 복이 있나니 이래 하지 말고 행복하나니 그렇게 해보세요. 그럼 말이 맞아요. 이 번역을 할 때 너무 인간 중심의 행복을 추구하는 것이 아닌가 해서 에이, 그렇게 하지 말고 좀 거룩하게 번역하자 해서 번역한 것이 King James Version, 예? 우리가 가지고 있는 성경, 이 번역이 복이 있나니 이런 식으로 번역했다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로는 그것이 행복하나니 이 말이에요. 왜? 우리 예수님이 산 위에서 말씀하실 때는 복되도다 하신 게 아니고 복 행복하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행복하다. 3절 한번 해봅시다. 같이 심령이 시작. 심령이 가난한 자는 행복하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이미요, 애통하는 자는 행복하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이며, 온유한 자는 행복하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이미요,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는 행복하나니 그들이 배를 부를 것이미요, 긍휼히 여긴 자는 행복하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마음이 청결한 자는 행복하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화평케 하는 자 복이 행복하나니 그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라 일컬음을 받을 것이며, 의를 위하여 박해를 받는 자는 행복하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라. 아마 끝까지 봅시다. 다시 돌아와서 디모데전서로.
그렇게 하면 이해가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말씀하시기를 심령이 가난한 자는 지금 행복하지 않고 나중에 행복할 것이니 나중에 복이 올 것이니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없어요. 심령이 가난한 자는, 핍박을 받는 자는 핍박을 받으면서도 얼굴에 기쁨이 있고 행복하나니 그 말씀하신 거예요. 바울 사도도 그렇고 베드로도 그렇고 감옥에 갇혀 있으면서도 찬송하고 그 핍박을 받으면서도 행복하나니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참된 행복이 그 마음속에 있나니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은 살아갈 때에 행복하다는 것을 그렇게 나쁘게 생각하면 안 되고 늘 우리는 행복하다. 그래서 저는 어릴 때부터 늘 그냥 마음속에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하면은 그럼 어떻게 쉬지 말고 기도하나? 저의 고등학교 때 저의 교회의 강도사님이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길을 갈 때도 주여 기도해라. 차 타고 갈 때도 주여 해라. 학교에 공부할 때도 주여 해라. 그런데 예? 이북에서 내려오신 할머니는 뭐라고 합니까? 예? 아바디 아바디 하면서 새벽에 막 기도하시더라고. 길을 갈 때도 아바디. 할머니가. 그래서 저는 이분들이 어디 골방에 숨어가지고 막 1시간 2시간 기도하는 것도 아닌데 길 가면서 아바디 이란데도 참 행복한 사람이구나, 그것을 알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성도들은 행복한 사람입니다. 그렇지만 성경 말씀대로 항상 행복하라, 기뻐하라, 항상 행복을 추구하라. 매일 행복해야 된다. 매일 핍박이 와도 행복해야 된다. 우리가 일본에 살면서 예? 소수이기 때문에, 예수쟁이가 소수이기 때문에 위축이 되어가지고 예? 어디가 있으면서도 우리 예수쟁이를 알아주지도 않는다라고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 우리 선교사 자녀들 가운데도 학교 가서 이짐에 받고 오면 막 우울증에 걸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그렇지만 행복해야 된다. 집에서 늘 그냥 기뻐해라. 자녀에게 행복을 심어주어라. 즐겁고 행복한 삶을 자녀에게도 가르쳐 주어라. 이것이 성경 말씀이에요. 자, 하나님께서 진짜 행복하신가? 하나님 말씀 한번 찾아봅시다. 민수기 6장 24절. 민수기 6장 24절 뭐라고 적혀 있어요? 한번 읽어주세요. 뭐라고 되어 있어요? 민수기 6장 24절 한번 읽어주세요. 제가 안 읽습니다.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 다 아는 거잖아요. 민수기 6장 24절에서 26절까지 같이 한번 읽어주세요.
우리 하나님의 얼굴은 행복한 얼굴이어서 우리 하나님의 얼굴이 우리에게 비추시기만 하면, 하나님의 얼굴을 우리에게 향하시기만 하면 우리는 행복해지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이라고 그랬습니다. 성경에 보면 그 얼굴을 이렇게 향하사 그 얼굴을 비추사 거기에 은혜가 충만하고 마음속의 기쁨이 이렇게 살아나고 마음의 평강이 살아나고 하나님께서 얼굴을 비추어 주신다고 했습니다. 하나님 얼굴이 계시나? 있나? 하나님 얼굴이 있대요. 우리 눈으로 보는 얼굴 말고요. 하나님의 얼굴은요, 우리에게 늘 이렇게 향해 주시고 비추어 주신대요. 그래서 하나님의 얼굴이 있구나. 하나님의 얼굴이 내가 주여 하면 언젠가 그냥 얼굴이 휙 돌아오셔가지고 나에게 이렇게 보아주시는구나. 주여 이러면 막 바로 얼굴을 비춰주시는구나. 그래서 하나님, 내가 기뻐하지 않은 것을 용서해 주세요. 내가 또 이제 기뻐하고 또 하나님 주여 이렇게 아버지여 이렇게 기도하고 뭐 할 말이 없어도 주여 인도해 주시옵소서. 오늘 이렇습니다. 내일은 이렇습니다. 하나님 어떡할까요? 돈이 없으면 돈 없어도 해야 돼요. 돈이 없습니다. 이렇게 하면 되고요. 왜? 일용할 양식을 위하여 기도하라 했으니까 주여 먹을 밥이 없어요 이러면 기도하면 되고요. 하나님 앞에 뭐든지 그냥 기도하면 된다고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신다고. 핍박을 받아도 어려워도 행복을 주신다고요. 하나님이 행복하시니까 우리에게 행복한 얼굴을 비추어 주시지 않느냐 하는 것입니다. 한번 따라해 봅시다. 행복하신 하나님. 왜 행복할까요? 하나님은 삼위일체 하나님이기 때문에 행복하시지요. 이슬람의 알라신은 하나잖아요. 하나. 알라 하나. 그러니 인간관계, 관계라는 게 없잖아요. 관계. 생명체의 관계, 예? 인격체의 관계가 없잖아요. 그러나 삼위일체 하나님께서는 아버지, 아들, 성령의 그 서로 협력과 그 사랑이 서로의, 예? 봉사의 사랑이 나타나지 않습니까? 어디서요? 예수님께서 요단강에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위에서 비둘기같이 성령이 내리시면서 하나님 아버지의 그 음성이 나의 사랑하는 자요 나의 기뻐하는 자라, 나의 기뻐하는 자라. 그게 무슨 뜻입니까? 아, 행복한 자여. 아들과 아버지와 그 성령 하나님께서 행복하신 하나의 일심동체를 이루어서 인격체의 관계 속에서 우리 가족들이 서로 사랑하고 용서하니까 얼마나 행복합니까?
젊은 날에는 막 열심히 일하다 보니까 아내들이 힘든 줄 모르는데 나중에 나이가 들어서 아내들이 힘들다고 이렇게 나중에는 용서, 내가 젊을 때 고생한 거 다 용서해 준다 이러면은 기분이 좋아가지고. <laughs> 여러분, 그렇습니다. 서로 용서하고 용서받고. 우리 성경에는 인간을 위한 주기도문에 인간을 위해서 두 가지를 기도합니다. 일용할 양식과 용서밖에 없어요. 용서에 무슨 용서가 있어요? 하나는 인간 용서와 용서받는 것. 그 다음에는 하나님의 용서받는 거예요. 악에 빠지도 건져해 주세요. 하나님, 내가 혹시 악의 구렁텅이에 들어가더라도 용서해 주시고 건져주세요. 용서로 살아가는 거죠. 우리 인간이 영적으로는 용서를 먹고 살아가고, 예? 육적으로는 밥, 빵을 먹고 살아가고, 인간을 위해서는 두 가지밖에 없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데, 하나님께서 행복의 일심동체가 되셔서 우리에게 행복을 주시는데, 우리 하나님께서는 얼마나 행복하신 분인지 이 세상을 오묘하게 지으셨어요. 캉가루같이 이렇게 아기를 자기의 그 품속에서 키우고, 예, 목이 기다란 기린을 만드시고, 코가 길쭉한 원숭이도 만드시고. 저는 원숭이는 키가 긴 줄 몰랐어요. 보니까 <laughs> 원숭이도 키가 긴 게 있더라고. 아, 그렇구나. 우리 교회 다이치하고 렌군이 있는데요. 하루는 제가 물어봤어요. 다이치, 렌, 오산쇼우오가 왜 오산쇼우오나노? 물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 아버지가 일본 사람입니다. 나제나노? 시리마센. 그 제가 이야기를 해주었습니다. 오산쇼우오가 오산쇼우오というのは触ると粘液が出る。その体から粘液の匂いが山椒の匂いがするんだよ。したら、お喜び、お喜びで喜んでいました。本当ですか？体から山椒の匂いがするんですか？ 하나님께서 그 몸에서 산초 냄새가 나요. 여러분 산초 싫어합니까? 저는 막 국에다가 산초를 넣으면 막 된장국에 산초 넣으면 최고 좋아하거든요. 어릴 때부터 많이 먹었기 때문에. 산초 냄새가 나는, 예? 도롱뇽, 산초 냄새가 나는 도롱뇽, 이렇게 큰 도롱뇽, 그 도롱뇽의 몸에서 냄새가 난다고. 그래서 하나님 참 재밌는 하나님이시구나. 얼마나 행복하시면 우리를 이렇게 또 만드셨을까? 예? 눈도 두 개, 코도 한 개, 입도 찢어지게 만드시고 <laughs> 머리카락도 나게 해주시고.
우리 하나님의 그 행복하신 마음을 이해할 수가 있구나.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행복하신 분이십니다. 한 번 더 찾아봅시다. 디모데전서 6장 15절, 6장 15절을 한번 읽어주세요. 기약이 이르면 하나님은 복되시고 유일하신 주권자이시며 만왕의 왕이시며 만주의 주시요. 자, 일본어로 神は定められた時にキリスト表してくださいます。神は祝福に満ちた唯一の主権者、王の王、主の主。祝福に満ちたとなっていますね。 여러분, 祝福, 그것이 바로 행복하신 하나님이라고 번역해야 되는데 성경을 거룩하게 번역하다 보니까 그렇게 번역한 거예요. 원래는 행복하신 하나님께서, 복에 가득 차신 분께서 우리에게 축복해 주시는 분으로 설명한 거예요. 마카리오스라는 거, 행복하다. 마카리오이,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행복하다. 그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 우리 성도들은 행복합니다. 하나님께서 비추어 주시니까 행복합니다. 그래서 그것을 우리는 또 다른 사람에게 비추어 줍니다. 제가 우리 목사님 제일 좋아하는 이유가 항상 얼굴이 밝으시니까, 예? 얼마나 밝고, 예? 정말 늘 기쁘게 사시니까 그게 참 좋습니다. 여러분도 행복하신 분이 되셔야 되겠습니다. 매일 행복하지만은 더 행복한 분으로. 일본말에 있어서 일본말을, 예? 뭡니까? 비추는 이 거울. 우리가 이제 다른 사람에게 하나님의 그 태양 되신 하나님의 복을 다른 사람에게 비춰준다고 할 때 우리는 이 거울이 돼야 되는데 그 거울이 어디에서 기원했는가 말이, 거울이란 말이, 가가미라는 말이. 그래서 찾아보니까 옛날에는 카게라는 말에서 왔다. 카게. 예, 그 자기의 그 카게가 그 빛이기 때문이다. 그렇게 이제 가가미 그렇게 해석을 했는데 요즘에 와가지고는 아니다. 연구를 해보니까 그게 아니더라. 아니더라. 가가야쿠. 태양에 비치는 그 빛을 통해 가지고 번쩍번쩍 빛이 나는 가가야쿠.
거기에서 가감이라는 말이 왔다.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 말이 맞는 말이구나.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행복을 받아서 그 태양의 하나님의 행복을 우리가 이제 남에게 비추어주는 가가야끼, 예? 가가미노 요나, 예? 우리는 그런 행복한 사람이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우리를 행복하게 하시는 하나님. 우리는 좀 행복하면 불경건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우리 보고 행복하지 않으면 싫다고 하십니다. 내가 행복하니 너희도 행복하라. 내가 기쁘니 너희도 기뻐하라. 항상 기뻐하라. 쉬지 말고 기도하라. 범사에 감사하라. 하나님, 우리 에덴교회가 서로 사랑하고 서로 기뻐하면서 행복한 교회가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